가성비 포니테일 가발 후기 영상입니다. 블랙브라운, 브라운블랙, 다크브라운, 내추럴블랙 등 다양한 색상을 착용해보고 장단점을 이야기합니다. 5위입니다. 미제르바 포니테일 가발로 완벽 변신. 세련된 블랙브라운 컬러와 풍성한 웨이브가 매력적이에요. 지금 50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4,580원의 스타일리시한 헤어 연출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포니테일 스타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리얼세이지 포니테일 가발 집게핀으로 손쉽게 변신하세요. 50% 놀라운 할인가로 브라운블랙 컬러를 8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상덕 포니테일 가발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연출해보세요. 다크브라운 컬러가 자연스럽고 간편한 집게 방식으로 손쉽게 스타일 변신이 가능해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아름다워지세요. 2위입니다. 상덕 포니테일 가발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연출해보세요. 자연스러운 블랙 색상에 40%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18,480원에 득템하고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1위입니다. 상덕 포니테일 가발 50cm 생머리, 똥머리도 가능한 활용도 만점 가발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4% 할인이 적용되어 부담없이 예쁜 스타일 연출.